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계절도 확실하게 가을로 바뀐 것 같습니다. 눈앞에 있는 하늘이 아주 높아지고 시야가 아주 좋아진 것이 또 선선한 날씨가 가을이 왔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9월도 넘치는 축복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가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안 믿는 형제들, 안 믿는 친구들, 또 종교가 다른 형제들, 종교가 다른 친구들하고 서로 토론을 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안 믿는 사람들은 때로는 이 다른 이야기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종교가 다른 종교일 때는 더 격렬하게 토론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저도 결국 한 서너 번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결론부터 보면 이거 토론회 해가지고 논쟁해가지고 유익할 건 하나도 없다. 뭐 토론회하고 논쟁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굴복하거나 아 맞다 해서 교회 나오거나 예수 영접했다는 이야기는 거의 못 들어봤어요. 오히려 토론회 하거나 논쟁하다가 보면 서로 다툼만 일어나지 그 결코 논쟁이나 토론해가지고 주님 앞에 돌아오지는 않는다. 결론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4절에 보면 신하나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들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오늘 이 본문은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들을 보고 마음에 이제 격분이 일어난 거예요. 아덴에 가서 보니까 전부 보니까 우상이 우글우글한 도시다. 거기에 바울은 마음이 격분되어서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전파하고 이러다가 보니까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맞다 맞지 않다 토론과 쟁론을 할 새에 어떤 사람이 바울더러 이 말쟁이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예수의 이야기를 하고 부활을 이야기하니까 이게 도무지 이거 한 번도 못 들어본 얘기다 해서 그들이 아레오바고로 끌고 가가지고 내가 말하는 그 예수의 가르침이 어떤 것이냐 한번 우리에게 이야기해달라, 이런 내용의 이야기의 오늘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이 아덴이 오늘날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아시죠? 예, 그리스 아테네. 아테네와 그 주변이 지금 아덴이에요. 근데 이 아덴은 피에나우스 항구에서 약 한 8km 정도 떨어진 해안 도시입니다. 아주 해안 도시지만 이게 세계 문명의 발상지, 특히 서양 문명의 발상지에 안에 들어가는 중요 도시입니다. 세계 서양 문명과 동서양을 가르는 중요한 문화 유산지가 애굽, 이집트, 그 다음에가 이게 고린도에 있는 이 아덴입니다. 아테네. 민주주의의 시작이고 발상지고요. 대단한 도시입니다. 당시에 대도시였고 많은 외국인들도 오고 많은 신상도 세워놓고 수많은 사람이 모이던 교류 장소예요. 이집트, 아덴, 애굽 아덴 다음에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 로마가 바로 중심지가 되는 서양 문명의 하나의 틀을 가졌다 할 만큼 중요한 도시가 이 아덴입니다. 이 아테네. 예. 자, 이 아테네에는 당시에는 굉장한 철학, 문학, 수사학, 인문학들이 발전됐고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BC 431년에서 404년 동안 이 안에 있었던 이 도시가 기원전에서는 지금 바울이 거기 도착했을 때도 대단한 도시였지만 사실 이 도시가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기 시작하고 로마가 강성해지기 전에는 펠로폰네수스 전쟁이라는 전쟁이 있습니다. 서양사를 공부해 보면 이 전쟁에서 짐으로 말미암아 이 도시가 이제 퇴색은 했지만은 여전히 당시에 서양 문명을 품고 있는 모 도시의 위용을 갖추고 있는 그런 데가 아덴이었습니다. 이 아덴에 유명한 철학자들 이야기가 나오죠. 소크라테스 아시죠? 이분 모른다면 할 말이 없는데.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유명한 플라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서양의 정신세계를 지배했던 사람들, 플라톤. 또 그리고 유명한 이 수학에도 아주 있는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 또 에피쿠로스, 제노, 이런 사람들이 이 도시의 출신들 사람들입니다.
서양 문명의 골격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 소크라테스, 플라톤 사상, 이 굉장한 이 사상들이, 이 유럽의 사상들이 계속 발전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유럽 문명을 꽃피울 때 르네상스까지 가면 주로 나중에 좀 진행을 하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임마누엘 칸트 이런 사람들, 신이 없다던 쇼펜하우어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막 이 서양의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철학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철학의 가장 중심 도시에 아덴이 있고, 아덴 언덕에 그 유명한 파르테논 신전이 세계 문화유산의 최고봉의 하나라는 파르테논 신전이 거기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무리 이야기도 한번 가봐야 됩니다. 아멘이죠? 가봐야 된다니까. 제가 두 번 가봤거든요. 두 번. 오늘 나오는 아레오바고도 가서 사진을 찍고 한번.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이 강해 설교를 하려면 실제로 가본 경험과 해박한 성경적 지식과 문화적인 배경과 모든 것들을 관통 안 하면 할 수가 없대요. 이거. 여러분, 안 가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 갔다 온 사람이 이야기는 이렇게 천지 차이예요, 이게. 그래서 목회자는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실제 상황을 들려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파르테논 신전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지금 새로 막 정축, 지난번에 우리가 갔을 때도 정축하고 그러는데 세계 문화유산의 최고봉에 해당하는 그 당시에 지어놓은 신전입니다. 제우스 신. 로마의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잖아요. 그 그리스 신전이 신화들이 나오는 신들이잖아요. 이런데 여기에 가서 이제 바울이 온 전부 우상이 우글우글 하니까 유대인들한테 가서는 회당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고, 장터에서는 이 사람들한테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건데 해서 데리고 아레오바고라는 곳으로 데려가서 이제 한번 이야기해보라. 이 아레오바고가 뭐냐면 아덴의 법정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그 큰 광장이 아고라 광장. 우리가 이야기하는 바로 민주주의가 시작된, 직접 민주주의가 시작됐던, 여러분, 그게 아고라 광장입니다. 그 아고라 광장 북쪽에 있는데 그 북쪽 도시에 가면 바실레이오스라는 이런 회당이 있는데 거기에서부터 밑에서 보고 쫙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아레오바고입니다. 이 다음 주는 이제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의 자신에 대한 내용의 이야기, 자신 있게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다음 주에 나오는 겁니다. 오늘 이 복음을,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니까 이방 사람들이 생전 듣지 보지도 못한 건데 뭐 어떤 내용이야? 이렇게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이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 때 어떤 사람인데 이 말쟁이가 도무지 무슨 말하는 거야? 이 말쟁이가 도대체 어떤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 이 에피쿠로스 학파는 이 당시에 그들 시대 때 두 개의 큰 철학적인 이 당시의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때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따로 나누어집니다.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것은 여러 가지 있지만 아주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면 쾌락만이 인생의 목표다. 쾌락. 근데 이 쾌락이요, 육신으로 누리는 쾌락인 것도 해당하지만 육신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그런 편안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인생의 삶의 목표다. 이 에피쿠로스 학파에서의 오는 부분하고 동양에서 오고 있는 철학이 불교 문화가 만나는 관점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는데 불교 철학적인 관점에서는요, 세 가지 공부를 한다 그랬죠? 또 다 잊어버렸죠? 제일 먼저 공부가 뭐라 했죠? 하심, 마음을 내려놓는다. 무심, 다 잊어버린다. 마음을 무심하게 가진다. 마음을 아래로 하심한다. 마음을 하나로 모은다. 일심. 그게 불교 공부입니다. 여기 지금 이 사람들 에피쿠로스 학파도 마음을 내려놓으면, 마음의 정신적으로 염려와 고통을 내려놓으면 정신적으로 평안한 쾌락을 누리게 된다. 이 동서양 철학이 여러분 사상이 만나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은 신론에 있어서 신이 있느냐 없느냐 자연신을 섬기는 겁니다. 바다의 신, 뭐 하늘신, 이 신을 섬기는데 자연적인 신, 우리나라도 용왕신이니 무슨 산신 섬기잖아. 이 그야말로 인류에서 좀 토테미즘에 나오는 신관입니다. 자연신관. 여기에 비해서 스토아 학파들은 이 삶의 목적이 뭐냐면 이 삶은 덕을 세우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 인덕을 세우고 사람이 덕이 있으면 전부 다가 행복은 삶의 부산물로 오는 것이다. 덕이 있어요, 사람이.
인격이 수양되고 덕이 다 있으면 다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해결되고 행복해지게 된다. 그런데 스토아 학파의 문제는 뭐냐면 엄격한 금욕주의입니다. 음식도 정욕도 아주 금욕주의예요. 절제한다 이거예요. 거기에서 오는 덕목입니다. 또 이 사람들은 신론으로 보면 범신론입니다. 범신론인적인 하나님이 아닌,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닌 범신론자들인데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 세계 정신이라는 겁니다. 이것도요, 안 믿는 사람들 보세요. 무슨 일이든 착한 일만 하면 어디로 간다? 좋은 데 간다. 이성 저성. 그게 다 여러분 동서양이에요. 다 철학과 나중에 이게 보면 다 만나는 꼭지점들이 다 비슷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학파. 이 사람들한테 바울이 도전을 던진 겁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인간을 살릴 수 있고 구원해 주셨다. 그 예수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 그 부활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축복하셔서 구원을 받는다. 이 놀라운 것을 전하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이래서 끌고 아레오바고로 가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봐. 이러니까 알았어. 바울이 다음 주에 신나게 전하는 것이 다음 주 설교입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 설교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레오바고에서 지금 성인데 문제는 이 변론하다, 쟁론하다, 결론을 이야기 들으면 변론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투고 술 먹고 뭐 술집에서 종교 이야기해가 뭐 하나님 이야기 다투다가 나중에 술 취해가 둘이 싸우는 사람도 봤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 안 하는 사람도 그것도 말이 안 돼. 여러분, 다투고 싸워서 변론하는 것은 허탄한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집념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여러분, 혹시라도 안 믿는 집안에 종교가 다르고 안 믿는 사람하고 이 신앙 문제로 다투지 말기를 바랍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디모데전서 4장 7절, 디모데전서 4장 1절. 디모데야, 너 다투거나 싸우지 말라. 그런데 하다가 보면 자꾸 다투지요. 왜 다툽니까?
예. 변론하다가 다툼하다가 보니까 오기가 나는 거예요, 이제. 저거 어쨌든 꺾기는 꺾어야 되겠는데 계속 하다가 보니까 이게 변질되어서 서로 말다툼으로 바뀌게 될 수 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우리 인간의 마음 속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의 경계선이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준비하여 들을 준비가 되었을 때 마음을 연 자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런데 닫아버려서 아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에 에이 저건 아니야 하고 닫아버려 있을 때는 아무리 말씀이 들어갈라 해도 들어갈 틈이 없어요. 아주 닫아가 있다니까요. 내가 오늘 왔지만 마지 못해가 왔지. 누가 오고 싶어 왔나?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마음을 닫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반쯤만 열어서 올 테면 와봐라. 내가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고 절반쯤 열려가 있어요. 마음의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 마음의 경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마음이라는 건 참 복잡 미묘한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할 때도요, 예를 들어 뭘 할 것이냐 하지 않을 거냐, 이거 마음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변론하고 다투고 싸워서 그 사람이 참 회개하고 돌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절대로 여러분 종교 다툼이 없기를 바랍니다. 예, 각자의 자기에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인데 이걸 잘 부드럽게 끝까지 사랑으로 안고 기도하고 보이지 않게 하시는 거지. 내 말 들어. 지금부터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해가 딱 자르고 예수 믿으시오. 예, 아멘 하고 쫓아나오는 사람 없다 이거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굴복시키기를 원해요. 우리 마음은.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우리가 몸 단장 하잖아요. 몸을 단장하잖아요. 화장도 하고 예쁘게 입고 다 몸 단장 하는데 이 몸 단장을 왜 하죠? 자기를 위해서 합니까? 남을 위해서 합니까? 예? 몸 단장. 우리 아주 쉽게 해요. 몸 꼴 내는 거. 화장하고 막 폼 잡아 하는 거. 자기를 위해서 해요? 남을 위해서 해요? 우리 성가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오늘 찬양하시는데 자기를 위해서 합니까? 남을 위해서 합니까?
남을 위해서 해요? 자기를 위해서 해요? 생각 따라 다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자, 우리 괜찮으니까요. 오늘 토론장이 되니까 변론, 오늘 설교 제목은 변론, 쟁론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내가 화장하고 오는 거, 내가 몸꼴 내고 참 하는 거는 나를 위해서 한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꽤 되잖아요. 난 남을 위해서 한다. 손 안 드는 사람 뭐예요? 그것은 해석사 따라 다 다른 거예요. 나는 남을 위해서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남을 위해서 해요. 그러나 또 자기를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면 자기를 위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게 어째 알 수 있나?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건지 남을 위해서 하는 건지 어째 알 수 있느냐? 혼자 있을 때 하는 거 보면 알아요. 혼자 있을 때도 뭐 화장하고 참 이쁘게 꾸미면 아, 이것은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게 맞아요. 혼자 있을 때는 뿌시시해가 한강에 뛰어들기 직전에 폼으로 있다가 나갈 때만 이거는 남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건 아멘이 아니에요. 남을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요. 해석이요. 자기를 위해서 한다 하지만 결국은 따져보면 남을 위해서 하거나 또 어떤 사람은 그거하고 관계없어요. 정말 자기가 좋아서 자기가 다 따듬고 해요. 제가 한번 혼자 있어 봤어요. 우리 집 사람이 애기 놓으러 가고 난 뒤에 이제 혼자 한번 살아봤어요. 한 달간 살아봤는데 난 참 부지런하다고 생각했는데 뭐 근무하다가 오고 이러니까 귀찮아가지고 한 달간 이불을 동굴처럼 만들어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한 달간 그렇게 생활했어요. 한 달간 청소도 아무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들어갔다가 뻘뻘뻘뻘 기 나오고 아침에 출근하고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나갔다가 한 달간 해서 봤어요. 왜? 집에 오니 귀찮아. 근데 드디어 아기하고 우리 집 사람이 온다 하니까요, 내가 좋아가지고 청소하고 야단나서. 이게 뭐예요? 보이기 위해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혼자 있어도 막 음식하는 거 기쁘고 즐겁고 콧노래가 나오고 뭐 이러면 여러분은 예? 자기가 좋아하는 거예요. 요리도 딱 시켜보면 자기가 좋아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만지고 혼자 있으면 거저 물에 말아가 먹고 뭐 안 먹고 그냥 건너뛰고 뭐 아무데나 가가 어디 얻어먹을 데 없는가 이래저래 살피고 그런 사람은요, 자기 위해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인간은 상대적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 변론을 해가 뭐 해결될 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마음의 세계의 경계선이 나의 것인 줄 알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론은 다음에 뭘 가져오느냐 하면 반드시 감정을 건드리게 돼 있어요. 감정 노출해요. 이 감정이 노출되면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안 돼요. 아레오바고로 끌고 가면서 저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말쟁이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거야? 그 지금 바울을 끌고 가는데 바울이 아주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레오바고에서 조리정연하게 예수를 증거합니다. 이 감정이란 건 지금부터 감정을 정리하자, 지금부터 감정을 정리하자, 감사하는 감정으로 가자, 가자 한다고 가집니까? 쉽지 않거든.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예를 들어 말 안 듣는 학생을 징계를 한다 합시다. 이리 와. 너 졸았지? 이리 와봐. 수업 시간에 졸았잖아. 예, 그러면 학생이 예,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매는 들었지만 아, 반성하는구나. 그러면 손바닥 세 찰, 세 개도 안 때리고 잘못했다고 하니까. 이런데 이리 와. 너 요즘 학습 태도가 나쁘고 공부도 안 하잖아. 이리 와. 손바닥 때리려 하니까 때리려 하는데 선생님 손바닥 그냥 몇 찰, 세 찰만 맞으면 돼. 이러는데 이러면 어떻게 돼요? 손바닥이 아니고 어디로 가죠? 머리로 가는 거야. 이렇게 돼서 선생님도 학생을 지도하기 위해서 하다가 나중에 뭐로 바뀌죠? 감정으로 바뀌어요. 애는 또 스스로 마음으로 승복하지 못하고 왜 때려? 선생님이 이렇게 돼가지고요, 자꾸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오늘 이 변론은 절대로 허탄한 변론이나 뭘 다투어 가지고 종교전쟁을 한다, 다투어 가지고 뭐 우리 집안이 다 예수 앞으로 싹 돌아왔다, 친구들 다투어 가지고 다 싹 예수 믿는다, 그럴 일이 없습니다. 디모데야, 허탄한 변론을 피하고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고 기도해라. 우리가 오늘 또 우리 주변에 안 믿는 형제들, 혈족들, 친구들, 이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종교 전쟁을 할 것이 아니고 주 예수여, 저들의 영혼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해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돼야 돼. 중요한 것은 아닌 것은 정확하게 아니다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혼란이 와요. 오늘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탄 악한 영들은 세 가지를 사용해요. 인정마귀를 사용합니다. 인정 차마 그럴 수 있겠냐? 차마 인정으로 끌고 가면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복음에는 양보가 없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다투면 안 돼요. 쟁론하면 안 돼요. 사랑으로 대하되 그건 아니다. 나는 정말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내가 진심으로 너를 사랑한다는 걸 몸으로 보여줘야 돼요. 인정마귀 사단이가 시험을 합니다. 또 하나는 말씀으로 마귀가 공격합니다. 사단이 예수님한테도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이 돌들이 떡이 되게 해라. 돌이 떡이 되게 해라. 한번 뛰어내리면 하나님의 사자가 받아질 거다. 한 번만 전하면 천하 만국을 다 주리라. 이때 예수님이 사단아 물러가라. 말씀으로 물리치는 겁니다. 사단도 공격이 말씀으로 공격해요. 어설픈 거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언제나 말씀을 가지고 하나 딱 뽑아가지고 그 부분 가지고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쟁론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큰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내 혈족들, 주변의 많은 사람들, 아직도 믿지 않고 잘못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오늘 바울처럼 예수를 사랑과 신뢰와 믿음으로 증거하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